해인사의 한 작은 방. 이곳에는 단 한 벌의 옷이 걸려 있습니다. 삼십 년을 함께한 옷. 그 주인은 성철 스님이셨습니다.
입고 계신 옷이 저희가 보기에는 상당히 남루하고 누더기입니다만서도 몇 년 동안 입으셨습니까?
삼십 년 넘었어요.
삼십 년 넘으셨습니까?
넘었어요.
평상시에는 안 입으시고 예식 있을 때만 입으십니까?
아니, 장 입고 다니는 옷이라네.
네, 늘 입고 계신 옷이시군요.
늘 입고 다니는 오늘 특별히 입고 나온 거다. <laughs> 장 입고 다니는. 나 제일 못났기 때문에 좋은 옷 입을 재기가 없어.
큰 스님 성철, 천구백십이 년 경남 산청에서 태어나 불교계의 위대한 선지식으로 불렸던 분. 십 년 묵언, 십 년 좌선. 평생을 말보다 행동으로 가르치신 분이었습니다. 그분의 옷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. 회색 장삼 하나. 하지만 그 옷은 삼십 년 동안 수선되고 또 수선되며 스님의 수행과 함께 늙어갔습니다. 스님은 말했습니다. 검소함은 곧 청정함이며 청정함은 곧 깨달음이다. 그분께 물질은 삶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덜어내는 수단이었습니다. 지금 우리는 매일 새로운 옷을 사고 마음도 그만큼 흔들리고 있습니다. 삼십 년을 입은 한 벌의 옷은 우리에게 묻습니다. 당신은 무엇으로 살고 있습니까? 소유가 많아질수록 마음은 가벼워지는가? 성철 스님의 옷은 그분의 삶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삶은 우리가 잊고 지낸 질문입니다. 비움은 곧 채움이 된다. 우리는 몇 벌의 옷을 가지고 있는가? 그리고 그중 진짜 나를 덮어주는 진정한 옷이 있는가?
나무관세음 보살.